안녕하세요. 지우철거입니다. 영상에 보시는 현장은 서울 강남에 있는 한 아파트입니다. 이 현장은 유품 정리를 진행하고 있은 현장이고 보시는 것처럼 많은 폐기할 물건들이 어지럽게 방치되어 있는 상태네요. 지우철거는 철거, 각종 폐기물처리, 유품정리, 이사 후 폐기물처리, 사무실 폐업정리, 점포 폐업정리 등 여러분들이 쉽게 처리할 수 없거나 어려워 할 수밖에 없는 일들을 전문으로 처리해드리는 업체입니다. 고민 먼저 하지 마시고 언제든 편안하게 전화 주시면 현장으로 달려가서 상담드리고 원하시는 날짜와 시간에 맞춰 진행하며 비용은 저렴하고 마무리는 깔끔하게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전화하기 어려우시면 문자로 연락주세요. 지우철거는 서울, 인천, 경기도 지역을 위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타 지역분들께는 죄송하지만 가까운 지역분들께 의뢰하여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